오늘은 이렇게 입고 회사에 가려고 합니다. 요즘도 재택근무 추천 중이라서 회사에 가면 아무도 없는데 회사에 가는 이유는 이제 모니터를 큰 거를 쓰고 싶어서 회사를 가끔 가요. 그리고 룸투어 영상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댓글을 주셨는데 아로마가 고양이한테 굉장히 안 좋다는 거를 제가 몰랐어요. <laughs> 그래서 아로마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댓글을 보니까 아로마가 고양이 건강에 완전 안 좋다는 글이 많아서 아로마를 그만하기로 했어요. 이제 남은 아로마가 좀 많이 <laughs> 남았거든요. 남은 것들은 몇 개는 화장실에서 쓰고 있고요. 화장실에는 고양이가 안 들어오니깐요. 화장실에 쓰고 있고, 그 다음에 몇 개는 회사에 가져가서 회사에서 쓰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, 정말. <laughs> 저는 아로마가 고양이한테 그렇게 안 좋은지 몰랐어요. 너무 미안하더라고요. 여기 있어요, 지금. 미우. 미우, 엄마가 아로마 써서 미안해. 여러분, 드디어 저희 집에도 아베노 마스크가 도착했어요. 냄새가 너무 나서 한번 빨았는데 빨고 나니까 막 너덜너덜해졌어요. 실밥도 나오고. 오늘은 이걸 쓰고 가보려고 합니다. 기념으로. <laughs> 이런 느낌입니다. 아주 좋은 아베노 마스크를 쓰고 출근해 볼게요. モンブラン一つください。はい。
회사에 제가 접시를 둔 것 같은데 접시가 없더라고요. 찾아보니까 그냥 이렇게 먹으려고 합니다. 코로나 때문에 회사에 요즘 사람들이 거의 출근을 안 해서 빈 회의실을 제 개인실처럼 쓰고 있어요. <laughs> 회의실에서 일하는 이유는 에어컨이 여기가 훨씬 시원해가지고 여기서 일해요. <laughs> 그리고 시간이 좀 날 때는 이렇게 회의실 TV에다가 유튜브를 연결해서 보고 있어요. 요즘 제가 마이클 잭슨한테 너무 빠져가지고 <laughs> 맨날 이거 듣고 있어요. 마이클 잭슨이 워낙 유명해서 알고는 있었지만 옛날부터 제대로 파본 적이 없었거든요. 이번에 제대로 덕질해보니까 진짜 사람들 왜 이렇게 열광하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완전 빠졌습니다.
미유, 엄마 왔다. 타다이마. <laughs> 미유 집 잘 지키고 있었어. 미유, 타다이마. 아, 집 잘 지켰어? 응? 집 잘 지켰어? <laughs> 진짜 많이 컸다, 레몬. 오늘은 토마토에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. 이쪽으로 옮겨가지고. 날이 더워져서 그런지 완전 토마토들이 쑥쑥 잘 자라고 있어요. 얘 엄청 커요. <laughs> 이만큼 컸어요. 씨앗부터 키웠는데. 저녁으로 간단하게 볶음밥 먹고 연근칩이라는 걸 사왔는데 이걸 디저트로 먹어볼게요.